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의 평안을 전합니다. 오월 삼십일일 수요일 오늘의 묵상 시간입니다. 벌써 오월의 마지막 날을 맞고 있습니다. 지난 다섯 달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와 많은 것으로 함께해 주셨는데 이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또한 새롭게 열어주실 유월 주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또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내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또 말씀에 순종하면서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날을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아멘. 자, 어제 함께 보신 말씀을 보면요, 자기들이 선민임을 내세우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은 그런 표면적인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다라고 말했죠. 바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유대인이 참된 유대인이다라는 말씀을 사도 바울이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로마서 삼 장을 보면, 자, 그렇다면 유대인이 도대체 나음이 무엇이냐라고 질문을 던지면서 서신을 이어갑니다. 바울은 유대인의 나음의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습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위임받은 사람들이란 말이죠. 무언가를 맡았다는 것은 여러분 권리가 아니라 무엇이죠? 네, 책임입니다. 하나님께서, 만군의 주가 되신 하나님께서, 우주의 창조자가 되신 하나님께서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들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자, 그것에 대한 권리만 주장하고 있다면 그것은 표면적인 유대인일 뿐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제 보신 로마서 이 장의 말씀을 보면요, 권리만 주장하는 표면적 유대인이 다 여기에 해당하는 사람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말씀을 맡았다. 이것이 그냥 자랑이 돼버렸어요. 우리가 말씀을 맡았기 때문에 다른 민족들보다 더 우월하다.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표면적 유대인은 껍데기에 불과한 것이고 이면적 유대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말씀을 받은 것은 자랑이 아니라 감사한 일이고 은혜이고, 이렇게 하나님께로부터 위임받은 말씀을 이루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을 통해 나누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면적 유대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면적 그리스도인이 있고 표면적 그리스도인이 있습니다. 쉬운 말로 하면 명목상의 그리스도인들이죠.
자, 그것이 바로 표면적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를 믿고 있지만 하나님의 뜻에도 관심이 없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사명에도 관심이 없고 성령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냥 나만 괜찮으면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마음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하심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할 수 있는 만큼 함께 꾸준하게 순종하면서 말씀을 살아보려고 힘을 쓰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이면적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마음 한켠에 거룩한 고민을 품고서 삶 속에서 예배하며 가족이나 친지들이나 아는 사람들이 복음을 듣도록 기도하고 복음을 들려주는 사람들이 바로 이면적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혹시 내가 받은 구원과 내가 받은 은혜에만 만족하고 거기에 머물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한번 보면서 곰곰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맡겨주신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또 예배하면서 그리고 내게 이 구원의 소식으로 다가온 이 거룩하고 귀한 말씀을 나누면서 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을 나누어 주시고 사명도 함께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여정을 가면서 나는 과연 표면적 그리스도인인지 아니면 이면적 그리스도인인지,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나의 은혜만 만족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말씀을 받고 맡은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생각해 보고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그리고 교회가 함께 이루어가는 일에 동참하면 되는 것입니다. 함께 참여함으로 그 귀한 은혜와 축복을 함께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씀을 맡은 것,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것은 자랑이 아니다라는 것을 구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증명해 가고 있습니다. 구 절에 보면 유대인들이나 헬라인들이나 모두 죄 아래 놓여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 앞에서 모두 다 동일한 죄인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뿐인가요? 계속 이어져서 사람의 죄성에 대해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십팔 절까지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들이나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마찬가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십구 절, 이십 절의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자, 결국 하나님이 유대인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자랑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죄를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율법을 통해서 죄를 깨닫고 율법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을 사람이 하나도 없음을 깨닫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깨달으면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것이죠. 구약에서는 제사를 통해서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씀하셨고, 이제 신약에서는 이제 단번에 속죄의 제사를 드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이십 절의 말씀 굉장히 강력하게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합니다. 복음의 메시지는 우리의 죄를 드러나게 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의 죄를 소멸합니다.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놀라운 복음의 말씀은 말씀 앞에서 우리로 무릎 꿇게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로 소망을 갖게 하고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죄를 짓고 죄와 함께 무너져 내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품은 자가 되어서 나를 구원하고 나를 살린 복음을 전하며 주님의 교회가 되어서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 되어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율법은 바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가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복음을 듣고 예수 믿고 구원받아 우리도 말씀을 받고 말씀을 맡은 자가 되었습니다. 내가 성경을 알고 해석하고 지식을 전하고 가르치는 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유대인들이 가졌던 영적인 교만은 여러분 아무런 생명력이 없었습니다. 스스로 자랑만 하다가 소멸하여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맡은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적인 특권과 함께 그리고 책임을 주셨습니다. 오늘을 다시 열어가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받은 은혜를 이런저런 모양으로 나누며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또 복음을 들려줄 사람들이 있으면 들려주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그렇게 주신 은혜대로 나누고 선포하며 또 생명력 있고 복된 하루를 다시 한번 말씀 가운데 열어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지나가면서 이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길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로 순종하며 이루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복되게 하시고 또 복된 길을 계속해서 열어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주시고 다시 한번 귀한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이 맡겨주신 귀한 말씀, 하나님 영적인 책임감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이루며 또 말씀을 나누며 서로 위해 기도하며 축복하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말씀 앞에 섬에 하나님 도무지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저희들 늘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며 하나님의 뜻을 찾고 순종함으로 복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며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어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우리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내십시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